내가 뛰는 걸로 보이니? 나 지금 지구 살리는 중이야.
우선 가까이 있는 생명부터 살려보는 건 어때?
우린 버려진 카시트 되살려서 가방 만들어.
뭘 자꾸 살려. 그냥 소비만 잘해도 괜찮아.
그런 의미에서 난 작은 거부터 시작하려고.
쉬워 보여도 이게 쉽지 않거든.
별건 아니어도 언젠가 이 사회가 살기 좋아진다면 아주 조금은 우리 영향일걸? 보여줘, 너의 선한 영향력.